10월 넷째 주 교회 소식입니다. 오늘 주일 말씀은 수영로 교회를 담임하고 계신 이규현 목사님께서 설교해 주십니다. 귀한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은 506주년 종교개혁 기념주일로 지킵니다. 오직 성경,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께 영광의 신앙을 묵상하는 한 주간 되시길 바랍니다. 한국과 LA의 젊은 담임 목사님들이 참여하는 목회 로드맵 ministry 세미나가 내일 오후 4시부터 우리 교회에서 진행됩니다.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는 11월 19일 추수감사주일 3부 예배 시 세례식이 진행됩니다. 이를 위해 중고등부 세례교육은 10월 29일과 11월 5일 주일 오후 1시 30분에, 성인 세례교육은 11월 11일 토요일 오전 10시에, 그리고 같은 날 오전 11시에 유아세례 부모교육이 있습니다. 세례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교회 사무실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3년 Heavenly Festival에 다음 세대 자녀들을 초대합니다. 1부 family worship으로 사랑채플에서 예배드린 후 2부 순서로 개인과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이웃가정을 전도하는 소중한 기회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전체 봉사자 모임이 다음 주일 오후 1시 30분에 초등부실에서 있습니다. 봉사자분들께서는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 코이노니아 주니어 골프팀에서 인원을 모집 중입니다. 주보 이면의 자세한 내용을 참고하셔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사랑 코이노니아 팀은 관심 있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팀을 개설하거나 조인하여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주보에서 현재 운영 중인 팀을 확인하시고 함께하길 원하시는 분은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는 11월 5일부터 26일까지 4주간 주일 오후 1시 20분에 순장반실에서 제25기 새가족 멤버십 클래스가 진행됩니다. 우영화 담임 목사님을 강사로 모시고 진행될 새가족 멤버십 클래스를 위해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방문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예배 후 새가족 환영실로 오셔서 담임 목사님을 꼭 만나고 가시기 바랍니다.